일단 끄고, 이거 점검이니까 끄고. 어? 잠깐 여러분, 재밌는 거 하나 떠올랐는데요. 이걸 결국 꺼내게 되는 건가? 자, 짜증나는 중국산 중국 양산형 게임 월드컵. 이거 제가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걸 나 말고 누가 해야 되는데, 이거를. 긴급 컨텐츠. 자, 20강이네요. 16강으로 하자. 스테리테일 다 해본 거구만. 다 본 얼굴이야. 자, 스테리테일은 이거 사상구구 게임입니다. 내가 모아요 채널로도 올렸는데 이것도 조회수 괜찮게 나왔고, DJ 소다님이 광고를 했고, 김세정 씨도 광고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왕이되는자. 근데 사실 스테리테일이 무슨 광고가 있었는지 잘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건 뭐 상징적이죠. 왕이되는자 가야죠. 머지 스네이크 대 그랑삼국. 아 미친, 이거 다 내가 한 거잖아. 안 한 게 한 개라도 있을까요? 자, 머지 스네이크는 뱀 만들어가지고 감싸 안아서 그거 끝내버리는 거고, 그랑삼국은 이건 그냥 턴제 게임이에요. 짜증나는 거니까 이게 그랑삼국보다는 머지 스네이크가 좀 더 짜증나긴 해. 그랑삼국은 나름 할만했거든요. 예, 물론 그지 같긴 한데 나름 괜찮아 이거는. 그랑삼국 때 저 노딱 받아가지고 재업로드 했었거든. 그건 좀 짜증나는데 조회수는 좀 짜증난다. 자, 머지 스네이크로 갈게요. 10명! <laughs> 아니 안 해본 게 한 개도 없잖아. <laughs> 내가 지금 보면 썸네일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걸 내리다 보면 저 채널의 역사가 다 나오거든. 나루토 게임으로 광고했던 거 맞죠? 이거 신명이잖아. 나루토 광고하고, 그러니까 광고를 다 이렇게 다 다르게 하는데, 일루전 커넥트 썸네일은 약간 씹덕 게임이라 어딨냐? 일루전 커넥트가 이거 아니, 아 이건 시노니스야. <laughs> 나 좀 소름 돋는데? 아, 일루전 커넥트가 이거죠. 네. <laughs> 아, 나 이런 거 왜 이렇게 잘하냐. 아, 진짜 자괴감 든다. 이게 일루전 커넥트예요. 네. 대체 무슨 삶을 산 거지 나는? 자, 아무튼 이거 두 개는 신명이 더 짜증나죠. 이거 신명이 광고 한참 나올 때 진짜 레전드였어. 뭐 왕이되는자, 기적의검 이런 거보다 신명이 압도적이었어, 그때 당시에는. 네, 이걸로 할게요. 자, 붕3D는 뭐냐면 제가 또 썸네일로 보여드릴게요. 왕이되는자 같은 게임 13개 했을 때 지금 이 영상 안에 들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 저 김치로 싸대기 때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퍼즐 맞추는 거는, 아니 퍼즐 맞추는 거는 퍼즐 오브 제트잖아. 이런 것도 구분 못해 이 사람들아. <laughs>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하고 퍼즐 오브 제트하고 다른 게임이에요 여러분. 퍼즐 오브 제트는 모아재 채널에서 했고요. 아, 이건 이름 뭐였지? 이거 장도연 씨가 광고했던 건데? 아, 여기 있다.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 <laughs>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 썸네일이고요 이게. 예. 자, 아무튼 더 짜증나는 거는 궁3D는 이게 임팩트가 좀 약해. 이게 좀 더 세죠. 게임은 둘 다 그지 같습니다. 이건 약간 SLG, 그러니까 약간 라이즈 오브 킹덤즈 같은 게임이고, 이건 그냥 개똥 게임이고. 네. 자, 라루나 판타지.
아, 맞네. 아까 장도연 씨가 광고했다는 게 라루나 판타지네. 이거 라루나 판타지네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약간 뭐 닌텐도를 주겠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A3는 이거 유명하죠. A3 광고. 뭐 어쩌고 저쩌고 A3 어쩌고 저쩌고 A3. 네, 약간 이렇게. 그때 광고가 <laughs> 여기 있네. 그래갖고 일부러 썸네일에 A3 스틸 오브 서바이벌, 그러니까 광고에 무슨 말만 하면 그거 갑자기 A3 이런 식으로 광고를 했었던, 네, 좀 최악이었어 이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라루나 판타지가 더 짜증나는 게 이 새끼들이 존나 악질인 게 사전 예약하면 뭐 닌텐도 준다, 뭐 스위치 뭐 갤럭시 준다 이래놓고 줬는지 안 줬는지도 모르겠는데 솔직히 안 줬겠지. 안 줬을 거야. 그 카페에다가 뭐 그 당첨자를 써놨다는데 뭐 받았겠습니까? 이걸로 할게요. 아, <laughs> 슈퍼리치 M이 이게 그 강부자 씨가 나와서 광고했던 거 맞나? 아, 그건 리치리치. 리치리치랑 슈퍼리치 M이랑 다르죠. 이거네. 이거 맞죠? 이거 얼굴도 똑같지, 그치? 맞네. 그리고 라이즈 오브 킹덤즈. 라이즈 오브 킹덤즈 유명하죠. 양산형 중에서는 나쁘지 않은데 그래봤자 SLG 게임인데 이거 뭐 돈 쓰고, 그러니까 이게 재밌으면 당연히 내 돈을 가져가세요 이러면서 막 과금을 할 텐데 재미가 없는데 과금만 하라고 하니까 연맹 게임이고 쟁 게임이라서 제가 또 이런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아, 이게 더 짜증나긴 해. 슈퍼리치 M으로 할게요. 네. 아, 하나도 벗어나지 않는구만. 여기서는 케페우스 M이 조금 더 인지도가 낮은데 그나마도 했어. 이달의 똥꼬쇼라고 세 개를 한 번에 했던 똥꼬쇼가 있는데 거기서 나왔던 겁니다. 여기서 케페우스 M이 이거예요. 이거. 네, 이거는 뮤 오리진이고요. 이건 뭔지 모르겠고 기억이 잘 안 나고, 이게 케페우스 M이야. 예. 그리고 리치리치. 여기 자세히 보면 이걸 제니씨 얼굴 약간 바꿔놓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때 좀 논란이 좀 많았죠. 광고 막 이런 거 도용해서 해도 되나? 여기 있네. <laughs> <clears throat> 여기 있네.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서장훈 씨고 제니 씨고 마동석 씨인데 <laughs> 이거 도용이야. 이거 얼굴 도용이야. 이거 둘 중에서는 리치리치가 더 그지 같죠? 예. 자, 마지막 하나라도 모르는 게 나와라. 아씨. 자, AFK 아레나. 손때 아주 유명하죠. 그 김유정 씨가 광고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시청자분들도 다 아는 게 레전드야. 여기 있다. 간략하죠? 손때. 그리고 샤이닝 나이트. 저거는, 아, 샤이닝 나이트가 그거다. 왕의 검! 예, 건데 원피스 기승전모랑 내가 비슷할 때 올렸을걸요, 저거? 이건 뭐지? 아, 뇌명천하구나. <laughs> 이거 한소희 씨입니다. 한소희 씨. 이거 한소희 씨 그 신인 시절에 광고를, 이건 뇌명천하고요. 4399 게임입니다. 아, 펑티모가 있었어. 썸네일에 펑티모가 있었어. 펑티모 면접 애니. <laughs> 이게 샤이닝 나이트거든요? 그 괴물이 진짜 어설프게 기술 이름 외치던 거 아닌가? 아니야, 그거는 신의 한 수잖아요. 화염 공격 그거 말하는 거죠. 그건 신의 한 수. <laughs> 아씨.
이런 걸로 자부심 가지면 안 되는데. 이거는 근데 AFK 아레나도 그렇고 샤이닝 나이트도 그렇고 의외로 둘 다 개쓰레기까지는 아니야. 이거는 또 은근 할만하다는 말도 많습니다. AFK 아레나가 개인적으로 더 별로예요. 이게 퀄은 이게 나은데 나는 샤이닝 나이트가 더 나았어요. 근데 사실 이거 1위로 뽑는 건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이거는 16강으로 했잖아요. 20강으로 하면 부전승이 누가 나오는지만 잠깐 볼까요? 이건 그냥 바로바로 고르겠습니다. 이제. 아, 이게 더 그지같지. 바로 빨리빨리 할게요. 야. <laughs> 그 나머지 4개의 게임이 뭔지 너무 궁금해요, 저는. 과연 나를 만족시킬 수 있나? 내가 지금까지 안 해본 건가? 그게 난 너무 궁금해. 이거 지금 우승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왕이 되는 자야. <laughs> 자, 왕이 되는 자 하고 시작하기를 하고 20강으로 가자. 아직까지는 그대로입니다. 전거하고. 아, 시노니스가 있구나. 아, 시노니스. 아, 그래. 일루전 커넥트 말고 시노니스가 방금 추가된 거고요. 뇌명천하 있네. 아이씨. <laughs> 시노니스 썸네일이 이거고요. 이거였다가 다시 바꿨어요. 지금 아마 현재 썸네일이 이거일 거야. 근데 시노니스 썸네일을 내가 맛있게 만들 수가 없었어. 왜냐면 다 노딱이야. 다 노딱이야 이거 웬만하면. 이것도 노딱 걸릴랑 말랑 하죠. 그리고 뇌명천하는 제가 약간 아대로 올릴 때 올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뇌명천하 4399 게임 기적의검 후속작. 자, 스테리테일. 자, 아까 아, 마피아시티가 있구나. 아, 이거 월드컵 잘 만들었는데요? <laughs> 월드컵 잘 만들었는데? 나머지 하나 뭐야? 아직 안 나온 거 하나 딱 있어. 하나 딱. 그검 씨. 그검. 그치. <laughs> 그검. 아, 이거 월드컵 잘 만들었는데요? 이거 랭킹 좀 보자. 아, 그검이 1등이네? 그리고 궁 3D는 아닌데? 이건 높을 이유가 없는데? 암튼 시노니스가 꼴등이야? 이것도 은근 많이 나왔었는데? 왜냐면 약간 그런 거 있죠. 이게 약간 씹덕 게임 특징이 캐릭터가 갑자기 뿅 튀어나가지고 살랄랄라 할랄라 하샤샤샤 이런 거 있죠. 이런 뭔 느낌인지 알죠? 그냥 약간 막 허벅지부터 그 카메라 딱 훑고 약간 가슴 출렁거리고 약간 그런 거 다 딱 나와주고 허벅지 딱 나오고 가슴 출렁거리고 눈 빡 뜨고 그냥 광고가 이러기만 해요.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하라고 말라고. 그래서 약간 그런 거 많죠. 네. 여기 뭐 안 들어간 거 뭐 있을까? 유명한 거 중에 좀 네임드가 있어야 돼. 아! 이거 빠졌네. 에보니 빠졌네. <laughs> 에보니하고 히어로워즈 빠졌네. 이거 두 개는 넣어야지. 그치. 에이. 그리고 제가 또 추가할 만한 게 또 뭐 있냐면, 지금 보니까 대기업 게임이 없네요. A3 제외하고, A3가 넷마블 거잖아. 그거 제외하고 뭐 이런 것도 없고. 근데 이거는 광고가 많이 나온 게 아니니까 다 중국산으로 대부분 만든 것 같은데 국산 게임도 있습니다. 아, 씨, 이거 왜 안 했어?
당장 사과해. 심포니 오브 에픽이 없잖아. 오늘 해볼 게임은 심포니 오브 에픽. <laughs> 오늘 해볼 게임은 아니 이분 누구세요? 진짜 난 처음에 뮤지신 줄 알았어요. 뭐 광고를 오래 하진 않았는데 원펀맨 이거 광고 있었고 이때도 광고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일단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모아재로 넘어가자. <laughs> 아니 솔직히 모아재도 개쩌는 거 많거든. 뭐 탕탕특공대라든지. 이거 뭐였지? 이게 이름이 뭐였지 제목이? 이거 개 저질인데 진짜? 이것도 있네. 엔트, 엔츠였나? 더 엔츠. 아, 디 엔츠였나? 이거 뭐 개미로 라이즈 오브 킹덤즈 하는 것도 있었고요. 아! 맞네. 여러분 그것도 안 했네. 일단 뭐 쏘리 지장도 있고요. <laughs> 네, 쏘리 이거 신명투죠. 신명투. 이거 썸네일만 봐도 뭔지 알겠다. 신명투고 이런 것도 있고, 예, 이런 것도 있고. 라스트 포트리스가 없잖아. 아, <laughs> 라스트 포트리스가 없네. 아, 이게 쏘리 지장이에요. 이게 <laughs> 양용사. <laughs> 양용사. 그치. 뭐 이거는 요즘 광고 안 나오죠? 이거 총 쏘는 거. 이건 너무 최신 게임인가요, 여러분? <laughs> 이거는 요즘도 나오잖아요. 그쵸? 요즘은 미르 왕의 귀환이 아니고 내가 이거 써놨어. 들려줄게.
익숙한 사운드 기억하세요? 마법 대륙, 우리의 청춘이 시작된 바로 그곳이죠. 비천성에서의 첫 닭 처치가 기억나네요.
아니 근데 이거 광고를 할 때는 미르라면서 게임 이름 헬게이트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laughs> 와일드 헌트다. <laughs> 이거 메카 짐승. 예. 이거 요즘 광고 안 나오죠 여러분? <laughs> 이거 포켓몬 무서운 거 이거 요즘 광고 안 나오죠? 야, 이거는 그냥 대똥꼬쇼로 할 걸 그랬어. 좀 아쉽네요. 이건 뭐야? 아, <laughs> 저 모바일 던파 이때 신나가지고 결장 개 열심히 했을 텐데. <laughs> 아, 이것도 레전드인데 그죠? 이거 제목이 뭐였지? 아, 암행어사. 맞아. 암행어사. 이거 진짜 나 이거 그냥 방송 진행할 때 힘들었어. 재미가 없어갖고. 아, 이거는 뭐 유명하죠. 이거는 그 인스타에서 광고가 하도 많이 나오니까. 네. 프로젝트 프린세스인가? 이거 프로젝트 메이크오버. 예. <laughs> 4399가 또 <laughs> 양산형 게임 전문가였고요. 지금 이렇게 월드컵을 해봤는데 모르는 게임이 단 하나도 없다는 게 레전드네요. 네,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튀자. 씨, 난 못하겠어 이거. 총총.